안녕하세요, 류영섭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 닥터피엘 제품을 사서 우리 욕실하고 세면대 갈아드리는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한 달 정도 써보고 너무 충격을 받아서 왜? 정말 필터가 금방 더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큰맘 먹고 여기 주방용 이 필터도 한번 구입해 봤습니다. 닥터피엘 주방용 코브라형이고요. 이 가격이 한 3만원 중반대 하는 제품입니다. 역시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 아무래도 우리가 세면대 욕실은 우리 몸에 직접 닿는 거지만 주방에서 나오는 물은 또 우리가 직접 먹는 거기 때문에 필터로 그런 것들을 걸러줄 수 있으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굉장히 커요. 커가지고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지만, 자, 이런 식으로 가까이 와서 보시면 이제 정말 직관적이죠. 여기가 이제 필터고, 그리고 여기서 물을 걸러가지고 여기서 팍팍팍 싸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교체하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다고 하니까 우리가 교체하는 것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방에 와서 직접 갈아볼 건데, 지금 보시면 아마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긴 거 쓰시는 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쓰는 게 이제 코브라형인데, 여기를 먼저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그냥 이거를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이제 이게 빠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똑 빼는 건데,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에 이제 뭐 필터가 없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여기 물을 걸러주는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닥터피엘은 이제 이거를 여기다 톡 꽂으면은 여기 걸러준다는 뜻인데, 이 닥터피엘 보시면 이제 고무 마개가 있습니다. 이 보호 마개를 먼저 여기다가 이렇게 늘려가지고 껴주셔야 돼요. 이렇게 껴가지고 이거를 좀 최대한 올려주셔야 됩니다. 이거를 왜 끼냐면 지금 제가 또 설치를 하면 아시겠지만 이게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니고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끼는 건데 아주 간단하게, 문제는 이렇게 돌렸잖아. 잘 끼셔야 됩니다. 이게 제대로 딱 박혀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많이 걸렸잖아요. 그럼 여기가 공간이 남잖아요. 이거를 이 고무 마개로 이렇게 덮어주면, 예, 이렇게 깔끔하게 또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잘 덮어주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여기 고무를 이렇게 덮어주시고 일단은 이거를 고정을 제대로 시켜주셔야 돼요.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게 제대로 떨어지지 않도록 제대로 고정을 또 해주신 다음에 마무리로 여기 보호막에 있죠? 이걸 제대로 또 덮어주는 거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설치가 됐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일단 물이 그냥 흐르는 게 아니고 이 필터를 거쳐주면서 흐르기 때문에 또 우리가 또 안전한 물을 또 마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모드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물을 한번 틀어볼게요. 여기 물 지금 흐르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지금 물이 아주 흐르는 거 볼 수 있고, 이게 지금 이걸로 하면은 물이 이런 식으로 흐르고, 이거를 바꿔주시면 일자로 흐르고, 이 닥터피엘을 제가 써보니까 장점이 뭐냐면 일단 물이 굉장히 세요. 그러니까 세다는 게 수압이 더 약간 높아졌다라고 할까? 보통 저는 풀로 틀거든요. 근데 그렇게까지 안 해도 물이 아주 세게 나옵니다. 보통 그래서 한 중간까지만 올려도 물이 굉장히 세게 나와요. 그게 닥터피엘의 굉장히 장점이고, 자, 어쨌든 여기가 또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필터는 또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통 한 3개월에서 6개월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노래지면 필터만 따로 사가지고 곧 교체할 수 있으니까 더욱더 알뜰하게 또 살 수 있다는 뜻이죠. 자, 어쨌든 주방용 필터까지 갈아봤는데 제가 닥터피엘 주방용까지 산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 한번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저희 집 화장실인데, 뭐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가 확실히 좀 오래됐어요. 거의 한 30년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배수관 상태가 조금 양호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닥터피엘을 구매했는데 지금 보시면 일단 이 샤워기 보세요. 샤워기에 이 필터가 이거 지금 한 달 썼어요. 한 달. 근데 이렇게 새 노래졌지만 한 일주일 썼을 때부터 점점 노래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정도면 사실 이거를 갈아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근데 아시다시피 이 필터는 우리가 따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예컨대 이렇게 닥터피엘에서 나오는 정품 필터가 있고요. 그리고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닥터피엘 호환 필터가 있습니다. 이 닥터피엘 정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가격대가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뭐 아무래도 닥터피엘에서 만들었으니까 조금 더 믿을만 하겠고, 시중에 파는 이 닥터피엘 호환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이제 샤워기 필터인데 12개에 한 15,000원 정도 팔아요. 근데 닥터피엘에서는 정품이 조금 더 가격대가 훨씬 나간다는 점, 그러니까 본인이 편한 걸로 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이 세면대 필터부터 한번 갈아볼 건데, 지금 이 세면대 필터도 굉장히 조금 노래졌더라고요. 이거를 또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서 풀어주시면 이렇게 분리가 돼요. 분리가 되고, 자, 이렇게 제거한 거를 또다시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걸 또 분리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분리하시고, 이게 지금 필터예요. 필터 상태가, 야, 이것도 한 달 썼습니다. 한 달. 근데 이게 어느 정도인지를 지금 구분이 안 가시기 때문에 새 거랑 비교해드리면 새 거는 이겁니다. 새 거 딱 한 달 쓴 겁니다. 한 달. 예, 아주 심각합니다. 여기 안에 막 이물질도 많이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그냥 싼 거 사가지고 자주자주 교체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 다시 넣으신 다음에 역순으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꽉 조여주시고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잘 돌려주세요. 물 새지 않게 돌려주시고 틀면은 아주 잘 나옵니다. 예, 또 깨끗한 물 바로 지금 세수 바로 들어갑니다. 자, 일단 세면대는 이렇게 고쳐봤고, 문제는 이거야. 야, 이거 봐. 이거 샤워할 때 내가 맨날 했는데 머리 감을 때 여기 있는 물들이 제 머릿속에 아주 곳곳에 침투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너무 끔찍해. 이것도 뭐 교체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한데 일단 돌려줘. 돌려가지고 이 샤워기 헤드를 분리해 주시면 되는데요. 아이고, 떨어졌죠. 바로 떨어졌죠. 자, 보세요. 여기 지금 묻은 거 보세요.
노란색 이물질 이거 장난 아닙니다. 지금 충격 먹었습니다. 이거 보여주면 안 돼요. 보여주면 안 돼요. 여기 머리카락 때문에. 여기 또 안에 물기가 고였기 때문에 이렇게 물기 또 털어주시고, 이게 또 한 달 쓴 건데 새 거는 어떤 색이냐면 새 거는 이런 색이에요. 원래 이거 한 달 쓴 거야. 한 달. 그러니까 집 상태에 따라서 이게 진짜 빨리 노래지거든요. 그러니까 좀 웬만하면 많이 교체를 해주시는 걸 좋겠고. 자, 이제 새거 필터 또 꺼내가지고, 아, 이거 한 달 됐는데 어떻게 이러니 참. 어쨌든 교체는 뭐 쉽습니다. 여기 안쪽에 이렇게 넣어주셔가지고 이거를 또 잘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예, 그러면 끝이야. 간단해. 간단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물 잘 나옵니다. 시원하게 또 깨끗한 물 잘 나옵니다. 바로 지금 샤워 때립니다. 자, 그리고 아마 궁금하신 게 여기는 필터 교체했잖아요. 사실 필터가 두 개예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세면대 헤드 부분에 하나 더 있어요. 지금 이것도 필터인데 이것도 역시 이렇게 빼가지고 교체 가능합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이게 아직 노래지거나 더러워지지 않아서 교체 안 했는데 이 부분도 교체할 수 있으니까, 예, 교체 한 번씩 해주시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닥터피엘의 세면대 그리고 여기 샤워기, 주방 필터 한번 갈아봤는데, 제가 이거 한 달 동안 사용해보니까 이게 정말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이 물이 아무리 우리 눈에 보이는 물이 깨끗해 보여도 이렇게 필터를 통해서 확인하니까 그동안 우리가 먹어왔던 거, 막 입 헹구고 씻었던 물들이 사실은 그 안에 막 이물질이 있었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아찔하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물을 조금 깨끗하게 쓰시고 싶은 분들은 이 닥터피엘, 꼭 닥터피엘 아니더라도 요즘에는 뭐 마트뿐만 아니라 다이소 같은 데 가도 이렇게 필터 팔거든요. 꼭 교체하셔가지고 아주 깨끗한 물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필터 하나로 다 없앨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